자, 송쌤과학 친구 여러분 안녕. 자, 송쌤과학의 송쌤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것을 할 거냐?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주기율표, 이거를 한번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원소를 기호로 표현하자고 약속을 했는데 원소 기호가 무엇인지 배워보는 시간과 주기율표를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그래서 요 표지판 같은 경우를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여기는 어린이 보호구역이니까 천천히 가야겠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생활에서 기호를 사용하는 까닭은 복잡한 것을 간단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가 원소가 복잡하잖아요. 그거를 간단하게 기호로 표현하면 어떨까라고 생각한 사람이 베르셀리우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원소와 분자를 원소기호로 나타낼 수 있다가 오늘의 학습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자, 원소기호는요, 원소를 표현할 때 사용되는 약속된 기호를 말합니다. 그래서 생활에서 여러 가지 기호를 정해서 편리하게 사용하는 것처럼 원소도 기호로 한번 나타내보자. 그러면 편리하지 않을까 해서 사용하게 됐는데 지금 사람들이 많이 편리하게 사용하고 있죠. 원소기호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변해왔습니다. 현재에는 세계 공통으로 약속된 기호를 사용하는데 예전에 연금술사 같은 경우는 요런 그림으로 사용했어요. 이런 그림으로 사용했는데 너무 많은 원소들이 나오다 보니까 그림으로 표현해지는 게 조금 어려워진 거죠. 그래서 돌턴이라는 과학자는요, 가운데다 알파벳을 적어놓고 동그라미라든지 이런 식으로 약간 성질을 상징하는 그런 그림을 같이 표현을 해줬습니다. 하지만 원소가 지금 현재는 몇 개가 있죠? 그렇죠. 118가지가 있습니다. 너무 많은 원소 기호가 나오다 보니까 현재는 영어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보통은 라틴어에 있는 알파벳을 따가지고 이렇게 대문자나 소문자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원소 기호를 쓰는 방법에 대해서 익혀볼 텐데요. 원소 이름의 첫 글자를 대문자로 표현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 탄소는요, carbonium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앞에 있는 대문자 C를 따가지고요, 우리는 원소기호 C로 표시합니다. 선생님, C로 시작하는 다른 원소 이름들도 되게 많을 텐데요. 맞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뭐 칼슘이나 염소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데 첫 글자가 같을 때에는 중간 글자를 택해서 첫 글자 다음에는 소문자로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염소 같은 경우는 CL이라고 표현합니다. 칼슘 같은 경우는 CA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 번째 글자는 소문자로 이렇게 표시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원소들을 이제 우리가 딱 보고 있는데요. 원소 기호들을 보자면은 첫 글자만 있는 경우는 무조건 다 대문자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두 번째 글자는 다 예외 없이 소문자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원소 기호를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걸로 만든 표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고 우리는 주기율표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자 번호 순으로 배열되어 있고요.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원소가 같은 세로줄에 오도록 만든 원소 분류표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세로줄을 앞으로 족이라고 부를 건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생긴 게 주기율표입니다. 뭐라고요? 주기율표. 그래서 원소 번호가 이렇게, 원자 번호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원자 번호는요, 원자핵의 전하량이랑 같아요. 그래서 원자로 존재할 때 전자수도 같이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실 기억해 두시면 좋고요. 하나씩 읽어볼게요. 수소, 헬륨, 리튬, 베릴륨, 붕소, 탄소, 질소, 산소, 플루오린, 네온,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규소, 인, 황, 염소, 아르곤, 칼륨, 칼슘이라고 있습니다. 나트륨은 소듐으로 불리기도 하고요. 칼륨은 포타슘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IUPAC에서 이제 정한 이름인데 그런 것을 사용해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기억해 두셔야 될 게 주기랑 족이에요. 뭐라고요? 주기랑 족. 그래서 주기는 나중에 배우겠지만 원자가 전자가 돌 수 있는 궤도에 껍질 수가 있습니다. 이 껍질 수가 늘어날 때마다 주기의 숫자가 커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등학교 때 배우는 내용이고요. 우리는 족 같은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족 같은 경우는 일가 양이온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전자를 잃고 싶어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2족 같은 경우는 이가 양이온이 됩니다. 그래서 전자를 2개 잃고 싶어 합니다. 16족 같은 경우는요, 전자를 2개 얻고 싶어요. 그래서 이가 음이온이 되고요. 17족 같은 경우는요, 1가 음이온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18족은 전자를 잃거나 얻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이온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기율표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수헬리베, 붕탄질사, 플레, 나만 알지, 펩시콜라, 크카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거를 또 보니까 여기 5번, 6, 5번부터 하자면은 비키니, 오픈에, 나만 알지, 펩시콜라, 크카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도 있는데 편하신 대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화학에 조금 관심이 많은 친구들은요, 밑에 있는 21번부터 30번도 알면 좋은데, 제가 예전에 대학교 다닐 때 교수님이 가르쳐줬어요. 스티븐이 큰 망치를 들고 코니구아를 외쳤어. 그래서 스티븐이 큰 망치를 들고 코니구아를 외쳤어. 이런 식으로 외우셔도 편할 겁니다. 그래서 앞 글자를 따서 외우시는 게 좀 가장 편안하다는 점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기율표를 배웠으니까 우리가 연습을 해봐야 되겠죠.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소는 뭐였습니까?
대문자 H였죠. 알루미늄은요? AL. 헬륨은 뭐였을까요? 헬륨은 우리가 마시면 어떤 목소리가 나요? 얇은 목소리가 나죠? 헤헤헤헤헤헤 헬륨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튼튼해져야지 칼슘 Ca. 탄소는요? C. 우리 철분을 많이 먹어야 돼. Fe입니다. 질소는 N. N이 두 개 붙으면은 질소 분자인데 우리가 과자의 충진제로 많이 사용하고 있죠. 염소는 가수 Cl이 아니라 그냥 Cl. 이런 것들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산소는 O. 옥시전의 O입니다. 칼륨은 K. 그리고 나트륨은 물에 던지면 큰 폭발이 일어난다고 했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놀라잖아요. 나! 이렇게 놀라는 거예요. 나! 이렇게 그러니까 NA입니다. 구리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 옛날 10원짜리 동전은요. 구리로 돼 있었어요. 이거를 어디서 이제 사 먹냐면은 편의점에서 사 먹습니다. CU 편의점이죠. 그래서 구리는 CU. 마그네슘은 마그네슘이고요. 우리 치킨집 간판 같은 게 보통 네온 사인이 많잖아요. 네네 치킨의 간판은 네온 사인이야. 그래서 NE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치킨의 간판은 네온 사인이야. NE 이런 식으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주기율표까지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떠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행복하세요. 안녕.